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오늘 머독님한테 몰래카메라 할 건데, 지금 머독님이 저기서 지금 모르고 있어요.
네.
저희가 오늘 <laughs> 모든 걸 몰래카메라로 한번 속여볼 거예요.
네.
자, 몰래카메라 고고고.
Go go go.
자, 진수 저기 아무것도 모르고 있거든요. 자, 쥐님 뒤에서 몰래 목을 쳐봐요.
Surprise!
몰래카메라!
아, 뭐야?
속였지?
깜짝 놀라. 귀신인 줄 알았어.
아, 네, 몰래카메라 성공! 자, 그럼 다음에 또 봐요. 항상 긴장하고 있으라고.
아, 뭐야?
쥐님, 여기 옷장으로 들어가세요. 진수야, 나 저 옷 좀 꺼내줘라.
여기?
아니, 거기 말고 옆에 옷장.
여기? 에꼬마기! 아니, 뭐야, 깜짝아. 여기 있었어?
짜잔!
어떻게 된 거야?
몰래카메라!
이런 몰래카메라라니 너무 짓궂다고. 직쇼.
찍쇼!
다음엔 그러지 말라고.
몰래카메라 성공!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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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자,
화장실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지금 머독님이 <laughs> 머독님이 지금 똥 싸러 들어왔는데 아직도 안 나오고 있거든요. 한번 영상 찍어볼게요. 문 여세요.
FBI! FBI! Open up!
아, 진짜. 뭐 하고 있어요?
어? 언제 들어왔어?
왜 그런?
나 똥 싸고 있어.
이건 뭐예요, 근데?
이거 똥 싸는 곳. 어? 이런?
짜란!
아, 몰카였어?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성공! 튀어 튀어 튀어.
에? 머리커?
지금 머독님이 TV를 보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머독님이 TV를 보고 있는데 저희가
저희가 리모컨, 매직 리모컨을 공수해왔습니다. 이걸로 한번 해킹을 해볼 거예요.
네, 제가 몰래 TV 뒤에서 찍을게요.
네.
어?
어? 야구네? 어? <laughs> 어? 아, 이 녀석 아빠 안 잔다? 무슨 짓이야?
지금까지 몰래카메라!
아니, 몰래카메라였다니?
몰래카메라 성공! 이번에는 저희가 커튼 뒤에 숨어 있다가 진수가 오면은 놀래켜 볼게요. 숨어 숨어!
어디 있는 거야? 다 가나? 아이고. 아이고, 허리 아프다. 아, 자, 문 열어볼까? 아, 이렇게 돼 있어.
짜잔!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저기 카메라 있었지롱.
아,
몰래카메라 성공!
성공! 에, 도당하더니 머리 콩?
지금 진수가 저 뒤에 있는데 저희가 <laughs> 프론트에서 전화한 척하면서 전화를 한번 걸어볼 거예요.
어, 여보세요?
네, 여기 프론트인데요.
프론트가 뭐예요?
여기 그 데스크, 안내 데스크입니다.
아, 무슨 일이시죠?
네, 너무 소란이 난다고 신고가 들어왔어요.
네,
네, 한번 소란 어떻게 내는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몰래카메라!
대실패.